자, 문제 볼게요. 자, 복소적분의 값은 하고 나와 있고요. 자, 저 적분식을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integral, 여기는 g의 절대값이 1. 자, 여기에서 e의 g제곱분의 1 dg. 자, 이 값을 구하라고 했죠. 자, 여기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 곡선을 그려볼게요. 자, 곡선을 그려주면은 여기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 이렇게 x, y, 0 있고요. 자, 이 피적분 함수에서 특이점을 찾아보면 지금 0에서 특이점을 가지게 되는 거잖아요. 분모에서 0이 되는. 자, 그러면 지금 이 0, 특이점, 고립 특이점을 생각을 해볼 거고요. 자, 이 피적분 함수는 지금 이 0 빼놓고는 이 곡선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이 내부 점에서도 지금 다 미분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해석적이 되는 거죠. 이 고립 특이점을 빼놓고 이 곡선과 안에서 해석적이 되면은 이 식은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죠. 자, 여기는 유수 정리에 의해서 2파이 i 하고 residue 유수 g는 고립특이점. 자, 0에서 2의 g 제곱분의 1. 자, 이렇게 계산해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2의 g 제곱분의 1. 자, 여기서의 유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값은 일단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는 2g, 얘는 1 플러스 g 플러스 2팩분의 g제곱. 자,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는 1 플러스, 얘는 뭐 그냥 썼지만 모든 복소수에 대해서 이제 성립하는 내용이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는 지금 g 제곱분의 1 플러스 2팩분의 1에 곱하기 g 제곱이니까 4제곱분의 1. 자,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요. 되죠? 자, 유수라는 거는 지금 g분의 1. 자, 여기에 계수를 우리가 유수라고 불러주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선 g분의 1의 계수가 0이 되죠. 자, 그래서 유수의 값이 0. 자, 여기 이 유수의 값이 0이니까 이 전체 값은 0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죠.